이천이십오 인천광역시교육청 학생교육원의 교육 신청 방법을 알려드립니다. 인천광역시교육청학생교육원 홈페이지 공지사항에 접속하시면 네 개 교육 분야의 다양한 체험학습 프로그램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. 자세한 내용은 교육과정 책자와 리플릿을 통해 만나볼 수 있습니다. 분야별로 해양환경교육, 체험형 생태환경교육, 역사문화교육과 공감 이음교육 중에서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원하는 교육 프로그램을 결정하셨다면 업무 포털에 접속해주세요. 자료 집계 항목에 제출 자료를 클릭해서 한 가지 신청 유형과 교육 분야를 선택하고 교육 일정 달력과 학사 일정을 고려하여 참가 희망일을 작성해주세요. 입력이 완료되었다면 제출을 위해 내부 결제 상신 후 최종 제출 완료까지 클릭하셔야 합니다. 하반기 교육에 대한 신청은 왜 없냐고요? 저희 학생교육원은 하반기 숙박 프로그램 중심으로 변화를 위해 대규모 숙박시설을 건축하고 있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후 새롭게 개선된 프로그램으로 하반기 교육에 대한 추가 접수 예정이오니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공간 교육을 넘어 공감 교육으로 학생 성공 시대의 꿈을 그리는 또 하나의 행복 배움터, 인천광역시교육청학생교육원이 함께합니다. 인천광역시교육청학생교육원.